도망치는 건 쉬워요. 대신 늘 다음 도망을 준비하게 만들었죠. 저는 제 인생에서 늘 도망치며 살아왔어요. 수많은 핑계와 조건 속에서 나를 단정짓고 꿈을 접으려던 순간 제 자신을 또렷하게 볼 수 있는 기회를 만났어요. 이제 더 이상의 도망은 없어요.
좋아 보이는 건 다 따라하자. 단 나만의 방식으로. 이게 제 인생 좌우명이에요. 멋있는 거 하지 말고 그냥 나가서 군 고구마라도 팔아보세요. 병원 침대에 누워 이 글을 읽은 저는 곧바로 붕어빵 장사를 해보겠다고 다짐했어요. 그게 철없는 붕어빵의 시작이었죠. 철없는 제 이야기는 이제 시작이에요.
과대 포장된 선물 상자, 담임 선생님이 제게 해준 말씀이에요. 그 말은 제게 고민으로 다가왔어요. 남들에게 보여지는 것에만 집중하고 살고 있었던 건 아닐까? 그때부터 겉모습보단 진짜 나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고민하기 시작했죠. 말 한마디가 삶을 바꾼 기억, 당신도 있나요?